안녕하세요, 수리지입니다. 자, 좌표 평면에서 세 부등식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영역에 속하는 점 중에서 이 영역의 경계를 이루는 세 선분과의 거리가 모두 자연수인 점의 개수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먼저 세 식을 좀 비교를 해봐야 되는데, 먼저 이 식, 그쵸? 자, 이 식은 얼마 나오냐면 3x 플러스 4y 마이너스 16이 0보다 작다. 그쵸? 자, 이 식은 y는 하고 정리를 해보게 되면은 y는 4분의 3 마이너스 4분의 3x, 그쵸? 플러스 4분의 16이니까 4가 나왔네요. 두 번째 부등식은 보니까 3x 마이너스 4y 플러스 10이 0보다 크다. 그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식을 y equal하고 정리하면은 y 이항시키면 y 값이 더 작다 방향으로, 그쵸? 그 다음에 4분의 3x 플러스 4분의 10, 2분의 5가 나왔네요. 그 다음에는 y는 0보다 크다. 그죠? 자, 그러면은 일단은 이 그래프는 기울기는 마이너스 4분의 3이고 x축 방향으로 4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내려가고 y절편이 4인 식이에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그래프를 좀 그려놓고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그죠? 자, 그래프를 그려놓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x축 방향으로 y축 방향으로 1, 2, 3, 4, 그 다음에 x축 방향으로 1, 2, 3, 4. 자, 이 점은, 이 그래프는 얼마냐면 여기 4를 지나요. 그죠? y절편이 4니까. 기울기는 마이너스 4분의 3이니까 x축 방향으로 4만큼, 여기 4만큼, 그죠? 왔을 때 x축 방향으로 3만큼 내려오니까 지금 이렇게 된다 이거죠. 이렇게. 이 점을 지나는 거지, 이 점을. 그죠? 자, 여기는 4고 1, 여기는 4고. 이 점을 지나는 이러한 직선이 되는 거고, 이 직선에 뭐죠? y가 더 작다니까 여기 아래쪽 부분에 해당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이건 기울기가 얼마냐면은, 기울기 아니고 2분의 5예요. 그러면 1, 2, 2분의 5니까 여기 중점 여기를 지날 거고, 그죠? 그 다음에 기울기는 얼마냐면 4분의 3이니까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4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내려가야 되는 거예요. 그럼 마이너스 1이라면 여기 중점이 여기만큼 내려가고, 하나, 둘, 셋, 넷. 자, 이 점에서 적당하게 이 점을 지나는 이런 모양의 기울기를 갖는 직선이 될 거라고. 그거 아래쪽이죠, 또. 그죠? 그리고 이제 y는 0보다 크다니까 여기 위쪽이 이만큼 되겠네요. 자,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은 이런 교점들을 좀 찾아볼 필요가 있어요. 사실은 뭐라 그랬냐면은 경계, 뭐 x축까지 경계잖아요. x축까지 경계, 그죠? 그럼 뭐가 돼야 되냐면은 이 영역의 경계를 이루는 세 선분과의 거리가 모두 자연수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사실은 x축도 경계이기 때문에 x축으로부터 거리가 자연수가 된다는 얘기는 여기 y equal 1. 일단 적어도 여기 위에 있는 점들이 돼요. 이거 자연수가 돼요. 자연수. 여기 있는 점들은. 그럼 여기서 또 이것도 자연수가 되고 이것도 자연수가 되는 게 있냐 이거죠. 경계까지 거리가. 그죠? 경계를 이루는 선분과 그랬습니다. 근데 사실은 그러려면 여기는 이제 얼마 4,1이란 걸 알았으니까 이 점은 보니까 혹시 몰라서 마이너스 2를 대입시켜 보면은 여기다가 마이너스 2를 대입시키게 되면은 얼마 나오죠? 마이너스 2를 대입시키면 약분시키고 나니까 마이너스 3에서 2분의 3에서 마이너스 2분의 3에서 1 나오죠. 그쵸? 그래서 아, 이 점 지나는구나. 그래서 마이너스 2일 때. 그러면 이제 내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여기 있는 점 중에서 이 길이가 자연수가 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자연수가 되고 이 길이가 자연수가 되고 이 길이가 자연수가 되는 점, 이런 점들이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된다 이거죠. 자, 또 그걸 찾기 전에 그런 점들이 모두 몇 개 있느냐라고 물어봤는데 뭐 7개까지 있을 것 같진 않고, 그죠? 하나도 없을 수 있는 거잖아요. 지금 여기 보기로 보자면은 그런 점들을 찾기 위해서는 사실은 이게 y equal 1에 있는 점이 적어도 x축까지 거리가 자연수니까, 그 다음에 여기 y equal 2에 있는 점이 x축까지 거리가 자연수니까, 그쵸? 그런 점들 중에서 이제 가능성이 있는 거라 이거죠. 그죠? 자, 이 교점이 얼마인지 좀 생각을 해볼게요. 이 교점이. 이 교점이란 것은 이 식과 이 식의 교점이니까, 그쵸? 자, 3x 플러스 4y 마이너스 16 equal 0이라는 직선과 3x 마이너스 4y 플러스 10 equal 0이라는 직선의 교점을 지금 생각해 보기 위해서 두 식을 더해주면 얼마나 나오냐면 6x 플러스 마이너스 6 equal 0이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x equal 1이 됐어요. 아, 여기 교점의 x좌표 값이 1이구나. 그림 아주 잘 그리니까 이렇게 바로 나오네요. 그쵸? 1일 때 여기다 x에다가 1을 대입시키게 되면 y 값이 얼마냐면 여기다 1 대입시키게 되면은 이거 이항시키면 계산하면 얼마죠? 마이너스 13인데 이항시키면 10니까 4분의 13. 3보다는 조금 더 크네요. 그쵸? 여기는 4분의 13이다 이거죠. 그죠? 그러면 여기가 이제 y equal 3이 여기 있으니까 3에 대해서는 지금 이만큼 될 거라고요. 근데 생각을 해보면 사실 이건 계산할 필요도 없는 거죠. 왜냐하면 여기 있는 점 중에서 여기까지 직선까지 거리가 이쪽 직선까지 거리가 둘 다 자연수가 되는 점은 여기는 없을 거다라는 거예요. y equal 3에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이렇게 할 거예요. 어떻게 할 건가 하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죠? 3이 됐어요. 그죠? 이 삼각형을 생각해 볼 겁니다. 이 삼각형을. 이 삼각형은 기울기가 이 기울기를 갖는 거잖아요. 이 기울기. 그쵸? X축 방향으로 4만큼, Y축 방향으로 3만큼에 비해요. 그죠? 길이가 길든 짧든지 간에 이 직선의 기울기는 변하지 않는 거고 X축 방향으로 4만큼, Y축 방향으로 3만큼의 기울기 비라고요. 그러니까 4대 3대 5의 비를 갖는 거예요. 그죠? 그걸 여기다 제가 따로 떼어놓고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뭐라 그랬죠? 3대 4대 5의 비예요. 그렇죠? 이게 3대 4대 5의 비라고. 이게 3, 이게 4t고 이게 3t고 이게 5t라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높이는 얼마 나오냐면 높이를 h라고 놓을게요. h. 그러면은 이거 이렇게 계산할 수 있잖아요. 이것과 이거 곱해서 넓이 계산한 것과 이거 이거 곱해서 넓이 계산한 게 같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3t 곱하기 4t가 얼마냐면 h 곱하기 5t와 같아가지고 결국은 h는 얼마냐면 h는 t는 하나 약분시키고 5분의 12t가 되죠. 그런데 이게 이제 4t일 때 h가 이만큼 나오는 거고, 만약에 내가 이제 여기서부터까지 값을 t라고 놨을 때 여기 값의 이 높이는 얼마 되냐고, 이 값은 이것을 다시 h라고 표현한다면 이 파란 t에 대해서 이걸 얼마로 나누면 되죠? 4로 나누면 되죠. 5분의 3t가 되겠네요. 그렇죠? 맞죠? 자, 그 말은 이제 내가 무슨 말을 할 건가 하면 이렇게 할 거예요. 어떻게 할 건가 하면 이 삼각형에서 생각을 해봤을 때 이 길이가 이 길이든 이 길이든 이 길이든 이 길이가, 그죠? 어떤 점에서 어떤 점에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이제 뭐가 되죠? 자연수가 되는 그런 h를 구해보고 싶은데, 만약에 여기서부터까지 값이 얼마가 됐을 때 t가 됐을 때 이 h는 얼마라고요? H는 5분의 3t라고요. 그죠? 그러려면 이 t값이 얼마 돼야지 h가 자연수가 돼요? 3분의 5가 되면 되겠네요. T가 3분의 5일 때. 그죠? 그러니까 이 값이 얼마일 때? 3분의 5일 때 여기가 얼마가 된다는 뜻이에요? 1이라는 자연수가 된다는 뜻이죠. 두 번째는 얼마일 때? 3분의 10일 때. T값이 3분의 10일 때 되겠죠. 그런데 t값은 기껏해야 사실 여기서부터 길이는 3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건 3을 넘어가잖아요. T값이. 그렇죠? 그래서 이런 건 존재하지 않고 이거 하나는 존재해요. 그러면은 그런 여기 3분의 t값이 3분의 5가 됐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가 됐다? 자연수가 됐다 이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어차피 자연수니까 세 번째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자연수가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연수가 되려면 이제 얼마 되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계산해 봐야 되는데, 그렇죠? 6에서 3분의 5를 뺄 거예요. 6-3분의 5를 하면은 얼마 나오죠? 3분의 6, 3, 18에서 5 뺐으니까 13 나오죠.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값은 얼마 돼요? 3분의 13이 나올 텐데 3분의 13일 때는 이 높이는 얼마 돼요? 여기에다 얼마 곱한 거? 5분의 3을 곱한 게 여기서부터까지 길이가 될 텐데, 그죠? 그러니까 3분의 13에다가 얼마? 5분의 3을 곱한 것은 t값에다 5분의 3을 곱한 것은 이건 자연수가 안 되더라 이거죠. 3분의 13이니까. 그쵸? 그래서 여기 y equal 1인 점 위에서는 없어요.
그죠? Y equal 1인 점에서는 없다. 그 다음에 그러면 사실은 이제 더 두 번째로는 이제 어떤 거? 아, 그럼 여기는 하나도 없으니까 여기 위에도 없으니까 여기에 없으면 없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다시 이걸 찾아야 되는데 이걸 찾기 위해서는 뭘 찾아야 돼? 이 점의 x좌표 값이 필요한 거죠. 이 점의 x좌표 값이란 것은 y가 2일 때 값. 여기다. 그렇죠? Y가 2일 때. 그럼 얼마나 오냐면 3x 플러스 8 마이너스 16 equal 0인 거니까 x값이 얼마예요? 3분의 8이죠. 그죠? 여기 x값이 3분의 8이라는 이야기는 3분의 8에서 1 빼고 나면 3분의 5 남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길이가 딱 3분의 5가 됐어요. 근데 3분의 5, t값이 3분의 5일 때 정수값 나온다고. 여기서부터까지 딱 1 되네요. 그죠? 근데 이건 똑같이 여기서부터까지도 똑같이 1 되겠죠. 여기까지는 2가 되고 딱 하나 있네요. 하나. 그죠? 답은 2번입니다.